판과 전방 십자인대를 고려하여 대퇴골과 경골의 정렬을 맞춰놓고 운동을 해야 합니다. 내측 반월판에 더 스트레스가 실리는 동작인 고관절의 안쪽 돌림과 무릎의 바깥쪽 돌림을 막아야 하죠. 고관절의 안쪽 돌림 유발하는 근육인 내전근들을 풀어주고 무릎의 바깥쪽 돌림을 만드는 대퇴근막 장근과 장경인대를 풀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고관절을 외회전시키는 중둔근, 대둔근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해야 하죠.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물리치료사 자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릎 안쪽이 통증이 있는 분들을 위한 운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릎 주변 마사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이 두 가지 부위를 알려드릴 건데요. 모양을 보면 이 무릎 힘줄에서 안쪽으로 가게 되면 여기 편편한 부위가 느껴지는데요. 이곳을 푸는 거고요. 다른 쪽은 무릎 정 가운데서 한 두 시 방향, 무릎의 약간 바깥쪽에 있는 곳에 무릎을 풀어주는 걸 하겠습니다. 효과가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꼭 풀어주세요. 이렇게 처음에 손만 대도 엄청 아프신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좀 풀어주신다면 점점 이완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기가 손이 너무 약해서 손으로 마사지하는 경우가 너무 힘들다면 도구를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마사지공 같은 걸로 가볍게 눌러줘서 풀어주면 됩니다. 천천히 이렇게 눌러서 풀어줘도 되고요. 천천히 좀 치셔도 돼요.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주면서 천천히 한 오십 번씩 양쪽 전부 다 풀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허벅지 근육 폼 롤러 이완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허벅지를 중심으로 안쪽과 바깥쪽에 있는 근육은 무릎을 회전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균형을 잘 맞추기 위해서는 이렇게 폼 롤러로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먼저 안쪽부터 풀어볼게요. 폼 롤러를 옆에 놓고 다리를 위로 얹을게요. 이 폼 롤러가 내 팔꿈치보다는 약간 더 아래에 있게끔 해주세요. 허벅지 가운데 넣고 이 상태에서 무릎을 좌우로 밀어서 천천히 허벅지 안쪽에 있는 근육이 풀어지도록 움직여줄게요. 이렇게 안쪽을 풀었으면 허벅지 바깥쪽에 장경인대를 전체적으로 풀어줄게요. 허벅지 가운데 폼 롤러를 놓고 놓습니다. 내 아래쪽에 있는 다리가 폼 롤러 가운데다 놓고요. 제 아래 팔꿈치는 내 어깨와 같은 높이로 만들어주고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위아래로 굴러주면서 허벅지 바깥쪽을 풀어줄게요. 이걸 할 때 너무 아파서 위쪽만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큰 효과가 없어요. 이걸 풀려면 무릎 바로 위쪽을 좀 더 집중적으로 풀어줘야 무릎에 더 효과적으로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좌우 스무 번씩 양쪽 다 해주시면 돼요. 세 번째는 한다리 개구리 스트레칭이에요. 한다리 개구리 스트레칭은 내전근뿐만 아니라 안쪽에 있는 거위발 근육들을 풀어줘서 무릎 안쪽 통증을 예방하는 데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방법은 손을 바닥에 짚은 상태에서요, 무릎은 가볍게 벌리고 한 다리를 뻗어줄게요. 이렇게 다리를 뻗었을 때 내 뒤꿈치와 접힌 무릎이 같은 선에 있게끔 만들어줄게요. 자세가 만들어졌으면 엉덩이가 최대한 뒤꿈치 쪽으로 앉아서 돌아옵니다. 이때 발이 천천히 위 앞쪽으로 굴릴 수 있게 고관절을 움직여줄게요. 처음에 하실 때 무릎을 지금처럼 많이 벌리게 되면 쪽에 있는 안쪽에 있는 근육이 찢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건 굉장히 위험하니까요. 처음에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좀 더 무릎을 안쪽으로 넣어서 난이도를 좀 더 쉽게 하다가 점점 익숙해진다면 점차적으로 벌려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이렇게 한쪽 당 스무 번씩 좌우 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변형된 클램쉘입니다. 방법은 이렇게 벽면이 위치한 곳에 골반 밑에 수건을 깔아서 골반 움직이지 않도록 상태에서 골반 위쪽을 수건에 대고 옆으로 누울게요. 무릎 위쪽에 밴드를 끼고 눕겠습니다. 베개를 베고 누우셔도 되고요. 저처럼 팔베개를 하고 옆으로 누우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자세가 만들어졌으면 먼저 코어에 힘을 주고 다리를 그대로 위로 올려볼게요. 올렸다가 천천히 내리겠습니다. 내 무릎과 발이 같은 선상에 있게끔 만들어준 상태에서 위로 올릴게요. 이 운동이 보기보다 힘들어서 만약에 다리를 올리게 되면 몸이 뒤쪽으로 넘어가게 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엉덩이를 쓰는 게 아니라 앞쪽에 있는 대퇴근막 장근이 더 많이 사용돼서 운동을 더 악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등을 붙여놓고 계속 다리를 벌리면서 운동할 때 무릎보다 발이 먼저 올라가게 되면 마찬가지로 대퇴근막 장근이 더 많이 사용될 수 있으니까 항상 무릎과 발이 같은 선에 있게끔 만들어주면서 올려줄게요. 자, 이렇게 한쪽 다리당 삼십 회씩 양쪽 번갈아 가면서 삼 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짐볼을 사용한 중둔근 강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요, 서서 하는 운동인데요. 전에 했던 클렘쉘 운동이 삼 세트까지 충분히 잘 된다면 이 운동을 실시해 주세요. 만약에 이 운동을 할 때 통증이 있다면 하지 마시고 그 전에 했던 운동에 좀 더 집중을 해서 된 다음에 다시 한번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법은요, 이렇게 짐볼이 있는데 너무 큰 볼 말고 이렇게 오십오짜리 짐볼로 준비를 해주시면 좋아요. 이게 없다면 집에 있는 애들이 가지고 노는 탱탱볼 같은 걸로 시도해 주셔도 좋습니다. 벽면에 짐볼을 붙일게요. 이 골반 아래쪽에 이 대퇴골이 있는데 이 대퇴골 부위에 짐볼이 딱 붙을 수 있도록 만들어 줄게요. 제가 가까이 붙으면 붙을수록 반발력으로 저를 계속 밀려고 하는데 이거를 지지 않도록 옆으로 가는 게 아니라 충분히 밀어주는 거예요. 충분히 됐으면 무릎을 한 이십 도 정도 살짝 구부려 주고요. 안쪽에 있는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줍니다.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삼십 초를 버티는 거예요. 삼십 초를 버틸 때 자세가 중요한데요. 내 고관절, 무릎, 발이 같은 선에 있게끔 일자로 유지해서 계속 삼십 초를 버텨주는 겁니다. 만약에 똑같이 다리 섰는데 무릎이 이렇게 안으로 돌아가게 되면 마찬가지로 무릎에 통증이 더 발생할 수가 있어요. 운동을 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여기에서 옆으로 밀 때 이 중둔근의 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자세가 흐트러지기 쉬운데 항상 거울을 보면서 유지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쪽으로 뒤로 돌아서 배에다 힘을 주고 올려서 무릎은 이십 도 구부리고 정렬을 맞춰서 버텨줍니다. 이렇게 좌우 앞뒤로 돌아가면서 삼 세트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